자, 휴르네스크의 연승전 현재 고플 7연승째인데 7연승의 고플을 잡기 위해서 오버로드님이 드디어 오셨습니다. 오버로드님이 랜덤으로 배틀마시에서 또 경기가 시작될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오버로드님 같은 경우에는 뭐 굉장히 워해머 잘하죠. 네, 잘합니다. 일단 최근에도 계속 경기, 최근에까지도 워해머를 계속 했었고 또 많이 연구도 하고 있고. 자, 근데 임페리얼 가드, 야, 드디어 임페리얼 가드가 나오네요. 네, 랜덤 임페리얼 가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종족이자 제일 많이 알고 있는 종족이 나왔습니다. <laughs> 네, 왼손이 없어도 할 수 있는 종족이거든요. 임페리얼 가드. 아주 쉽고 재밌고 아주 약하고 많이 할 수 있는 종족입니다. 자, 종족까지 알려주네요. 좋습니다. 어차피 종족 안 알려줘도 이 사람은 이미 벌써 다 보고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종족 안 알려줘도 되거든요. 지금 뭐, 네, 경기가 진행되고 있고, 자, 지금 오크 같은 경우는 이슬러가, 그 다음에 빅맥, 네, 빅맥 나와주고 있고요. 이러면서 가드맨 두 분대에다가 일꾼 하나 뽑아주는 전형적인 GG라고 생각했는데 보병지기에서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어요. 그럼 임재를 안 쓰겠다는 건데 오크 상대로는 임재가 좀 있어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빅맥을 막을 게 없어요. 진짜로.
여보세요?
오셨나요?
예.
아, 오셨네요.
저 왔습니다, 이제.
면식 수행 다 하셨나요?
아, 예, 아, 끝내주게 했죠.
혹시 그 냉면 드시고 오신 거 아니시죠? 2000,
아니, 저기, 그, 평양 왕만두와 그리고 오뚜기 짬뽕.
아, 그래. 지금 2000년 안 남아나실 것 같은데, 그럼.
예.
<laughs> 자,
오늘 하루치 염분 다 섭취했습니다.
진짜 이거 나트륨을 꾸준히 섭취하는 그 모습이 참 대한민국 사람 같네요.
예.
다시 한 번 더 애국심 느끼고요.
예.
자, 이러면서 지금 현재 오버로드님이 드디어 등장했어요.
오버로드가 등판을 했는데, 이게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지금 건드리었거든요.
그렇죠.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옛날에 그 워해머 2 때 이제 니드킹이 있었잖아요. 니드킹, 니은, 리을, 이응, 흑기사. 그분이 등장할 때마다 저쪽에 있는 그 프로스님께서 등장하셔서 접했거든요, 맨날.
그렇죠. 당시 어떻게 보면 약체라고도 할 수 있었던 엘다로 니들을 개처발랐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약간 이거 비슷해요. 악당이 나타나니까 바로 저패로 등장한 거거든요, 드디어 <laughs> 오버로드가.
예.
보다 보다가 아, 안되겠다.
참다 참다 참지 못해서 이제 등판을 했는데,
맞습니다.
네, 뭐지
자, 일단 종족을 밝혔나요?
네, 밝혔습니다.
아, 인가 밝혔네요. 예.
네, 밝혀진 상태고요. 자, 일단 리슨까지 업그레이드 되고 barrack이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절대 오크가 들어갈 수가 없고, 자, 오른쪽에서 임재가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고 있다가 보이자마자 들어갑니다. 자, 야, 이 슈타보이 근처 걸리면 이거 진짜 임재.
그리고 빅맥이 지금 굉장히 멀리 있는데 하필이면 그쪽에 지금 barrack이 지어져 있어가지고 더 이상 접근이 불가한 상황이죠.
그렇죠. 거기다 이 배틀마시란 맵 자체가 약간 이 가운데 이 숲이 껴져 있어서 임페리얼 가드한테는 좀 불리하지 않느냐 말이 나왔지만 사실 점프제 유닛이 아니면은 초반에 불리할 게 없어요. 사실은 그냥 할만합니다. 소를 CI1 엑셀리온 같은 맵보다 나아요, 차라리.
저는 어제 이 맵에서 프로스트님이랑 했을 때 본진에서 3바실 써가지고 <laughs>
네. 아, 삼바실 쓰셨나요? 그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어엠하는 사람 중에서 인성이 제대로 된 사람이 없는데 삼바실 같은 경우도 비슷한 거거든요.
예. 3바실 근데 은근 좋은 것 같아요. 3바실 때문에 접근을 못 하거든요.
은근히 좋은. 사실 삼바실 정도면 거의 그 어느 수준이냐면 그 시오베의 그 약간 엑소시스트보다 더 잘 튕겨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미쳤습니다 진짜.
<laughs>
삼바실이 바실이 진짜 생각보다 좋거든요. 근데 스립소울 쓰면서 뒤질나게 맞고 있고요.
예.
아우야.
근데 가드맨으로는 이길 수는 없고요.
그쵸. 자, 근데 가드맨 충원 좀 많이 눌러주면서 슈타보이를 노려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근데 일단은 중요한 거는 오크랑 반땅 싸움을 할 수 있다는 게 진짜 이게 이것만으로도 임페리얼 가드한테는 되게 호재인 겁니다. 지금 현재는.
그렇죠.
거기다
일단은 한쪽 relic을 먹는데 성공을 했고요.
네, 거기다가 이렇게 리슨까지 박았고.
자, 이 relic 자원되면 저 요충지와 이어지는 저 relic으로 가는 저 길목 쪽에다가 barrack 지어도 되거든요.
맞습니다. 예, relic 지역에다가 이제 지금 현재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범위가 생기기 때문에 아, 보병지 지어주네요.
그렇죠. barrack 저 위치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쵸.
지금 <clears throat> 이곳은 정말 요충지가 될 수가 있고 말 그대로 요충지고, 그리고 가드맨으로 또 가드맨이 금방 녹기 때문에 그냥 barrack 안에 쏙 들어가서 쏴도 엄청난 데미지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보병지소 자체가 사실은 그런 게 있어요. 리스닝으로 들어가려면 한 명 들어갔다 또 뺐다가 한 명 들어갔다 뺐다 이거 해야 되는데, 벙커 같은 경우에 이 보병지소 같은 세 마리가 동시에 들어갔다 뺄 수가 있기 때문에
그쵸. 자, 근데 이거 지금 개 닭도라고 있는데 이거 굉장히 잘못된 선택이거든요.
네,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예, 테크 두 마리만 들어가도 화력이 예.
그렇죠. 딜이 아파요. 상당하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이 벙커 시스템을 이용해서 바로 본진 돌아가가지고 또 일하면 되거든요. 일꾼들은.
그쵸.
근데 사실상 이게 어떻게 보면 1tier 때 중앙팀 하나 더 박아놓고 싸우는 거랑 비슷해요, 사실은.
예, 그렇습니다.
네, 이러면서
굉장히 분위기 좋은 거고요.
리스닝 업그레이드 착실하게 해주면서 네, 절대 무리도 하지 않고요. 이러면서 오크는 지금 현재 1tier에다가 병력을 많이 지금 뽑아놓고 있는데 이슬러가의 이슈타에 빅슈타까지 막 달아주고 있는데, 글쎄요, 일단 지금 이거 barrack 깨려고 들어갔다가는 잘못하다가는 병력 손해가 좀 클 수 있습니다.
그쵸.
거기다가 지금 임페리얼 가드 자원상이 좋아요. 이거 무조건 바로 기갑사령부거든요.
아, 지금 3슈타까지 가려고 하는데, 자, 일단 2tier는 탔습니다.
자, 일단은 가드맨들과 엄폐지형 잘 이용해서 딜 해주고요. 자, 기갑사령부 일단 박아주고요.
자, 공장 위치는 일단 저쪽이고, 자, 가드맨이 얼마나 잘 살아남느냐, 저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쵸. 자, 일단 벙커 들어가야죠.
자, 가드맨이 건물 안에 들어가야 돼요. 예, 들어갔어요.
그래갖고 라이트닝 아크. 그렇죠. 잘 들어갔습니다. 라이트닝 아크. 그 다음에 라이트닝 아크 안 걸린 유닛한테 근접 걸어서 슈타브이 바보 만들어주면은 지금 오크 슬러가보이 갖다 비비고 있지만은 이거 딜 상당하거든요. 박히는 딜이.
아, 예, 이거 barrack이 딜이 미쳤어요.
네, 거기다 수리까지 해주고요. 자, 거기다가 Priest 걸어와요.
예, 중화기팀 뽑고 있고, 그러면서 공장 좀 있으면 완성됩니다.
거기다 priest 걸어오고 있고, 지금 중앙 지금 임페리얼 제네럴이 원래는 지금 이미 썰렸어야 되는 타이밍인데 오히려 그 엄폐 지형이 수비하는 입장에 되게 좋았어요.
예, 그렇죠.
원래는 공격하는 입장에서 엄폐 지형을 많이 사용하는데, 자, priest까지 등장했기 때문에 지금 오히려 지금 임페리얼 오크 입장에서 빅맥 꼈나요?
자, 빅맥이 죽게 생겼죠, 지금 프리스트한테.
설마 또? 아, 꼈음이거든 이거?
빅맥 잡히죠?
아, 잡혔고요.
아, 예, 프리 주고 빅맥 잡았으면은 개이득이죠.
그렇죠. 이거는 뭐 빅맥 없으면 못 뚫습니다 이거 절대로.
자, 헤라 뽑아주고 있고요. 지금 중화기 팀 나오면은 이제 접근 불가입니다.
아, 해라. 오히려 이제 오크가 오히려 갇히는 양상이 될 수 있습니다. 중앙 팀이 이 엄폐지형 갇히면 빅맥 없이는 절대 못 잡거든요.
그렇죠.
아, 좀 더 앞으로 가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상황이 좋아졌기 때문에. 거기다가 헤라운드를 많이 뽑을 필요도 없어요. 지금 그 상대편 탱크버스터가 있긴 하지만 그냥 중앙 팀 한 두 대 뽑아놓고서 여기서 농성전 하면은 슈타보이가 다 뚫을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오크 입장에서 뭘 해야 되냐면 돌아가서 돌아가야죠. 이제 돌아가서
3슈타가 더 이상, 예, 그렇다고 해서 돌아가서도 barrack이 있기 때문에 또
그렇죠. 일단은 이제 임페리얼 가드랑 약간 이제 오크와 이제 수싸움, 선택 싸움, 컨트롤 싸움, 판단 싸움이거든요. 자, 근데 여기 들어왔어요. 헤라운드 건물 잘 깨거든요.
건물은 잘 깨는, 아, 근데 지금 탱바가 있기 때문에 헤라 더 이상 뽑는 건 좋아 보이지 않고요. 오히려 제가 봤을 때는 2헤라 가려면은 2헤라 가는 것보다는 그냥 한 1헤라에,
중앙 팀 좀 다수, 뭐 혹은 2tier, 3tier를 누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자, 근데
바실이 좀 더 좋지 않았나 싶긴 한데, 예.
아, 바실리스크. 그쵸, 바실리스크 좋죠. 자, 근데 지금 일단은 오크한테 겁먹을 필요가 없어요. 지금 병력 구성 상태가 임페리얼 가드 좋거든요. 그냥 들어가야죠. 지금 보자마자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오크 본진으로. 어? 안 들어가나요?
벙커 시스템 이용해가지고 한번 버티겠다로 지금 보이네요.
자, 일단은 지금 barrack이 깨졌고요.
자, 근데 barrack 깨졌죠? 예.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오크 지금 중앙 팀 빨리 풀어가지고 프리 갔다가 프리 갔다가 이제 탱크버스 잡아주면서 쭉쭉 들어가야 됩니다. 건물 데미지 상당하기 때문에 배너 싹 밀 수 있거든요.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자, 중앙 팀 놀면 안 되죠.
예, 중앙팀 지금 설치가 됐고,
자, 여기선 가드맨들, 두 군데 금방 썰렸네요. 한 군데 썰렸고, 근데 여기 중앙팀 때문에 여기 절대 뚫을 수 없습니다. 이러면서 탱크버스터들 난리 났죠. 밑에서 빅맥 나오긴 했는데, 빅맥 이제 이 priest가 도끼질하면 금방 먹거든요, 저거? 어? 스트립 소울도 이제 쿨 찼을 것 같은데. 아, 예, 일단 살아가네요.
아, 예, 텔로 도망을 가고 있는데,
자, 이러면서 다보이즈까지 털어주면 좋죠. 지금 탱크 자파, 예, 커스텀 같이 이제 업그레이드가 하고 있는데, 이거 실패하면은 헤라운드를 막을 수 있는 유닛이 없습니다. 마지막 희망이거든요.
와, barrack 깨지겠는데요, 이거?
아, 예, 나이트 아크까지.
그리치네 지금. 아, 그래 수리하다가 지금 그리치 또 죽을 뻔했고,
아, 이러면은 커스텀 가차 업그레이드가 안 됐고 탱크,
빅맥, 아, 두 번째로 썰렸고요.
잡혔고요. 지금 슈타보이들 급하게 내려오고 있는데 늦었어요. 이거는 오히려 중앙팀 위치 잡혔기 때문에 지금 생각보다 까다롭죠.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중앙팀 계속 스팸하고 있죠 지금.
네, 이러면 3tier 이미 벌써 70% 넘었고요. 아니, 이거 autocannon 달리면 이거 오키포트가 다 씁니다, 저기서. 아, 이거는 글쎄요. 이제 헤라운드만 잘 관리해서 중앙팀 못 쏘고 있죠?
중앙팀 지금 스턴 걸렸나 본데요.
어?
예, 병장님 적입니다. 예, 싸워야죠.
네, 지금 약간 중앙팀 약간 좀 놀았고요. 자, 무적 써졌어요. 3tier 찍은 거 알려주고 있고 레디 번 들어갑니다.
예, 3tier, 3tier, 아, 나 3tier거든? 이러면서 이제 쭉 붙은 다음에 이제 불태워보고 한번 나요?
네. 아, 네. 일단은 중앙팀 한 군데 잃은 건 좀 아팠는데 autocannon 달아주고 있고 헤라운드 레디 번은 아직 못 썼고요.
예.
오키포트도 지금 현재 완성이 되기 직전인데 일단 임페리얼 가드랑 오키포트랑 지금 현재 똑같이 완성됐다는 것 자체가 임페리얼 가드가 훨씬 유리합니다, 지금.
엄청 유리하죠. 예, 여기 지금 자원 업그레이드 한번 눌러주고, 그리고 지금 바실리스크 한 대만 뽑아도 엄청 개이득이거든요. 여기까지 안으로 절대 못 들어옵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서 거기다가 지금 보시면 이 벙커 지형 보세요. 지금 죽어있는 슬로우보이 숫자만 봐도 이 벙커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쵸.
아, 자, 이러면서 autocannon 달려있기 때문에 예, 오크 입장에서 되게 난감하죠. 오히려 지금 배틀마시란 맵 특성상 오크가 여기 흔들고 저기 흔들고 했던 그런 플레이가 나와야 되는데 오히려 반대쪽이 완전히 막혀버리면서,
<laughs> 그리고 가장 오른쪽에 있는 인가 지금 리스닝 포스트 2업 됐거든요.
그렇죠. 이거는 요새가 진짜 아파요. 딜이 DPS가 정확하게 몇인지 제가 한 번 더 봐야겠지만 미쳤습니다, 딜 진짜로.
저게 딜이 얼마였더라? 근데 제가 알기로는 체력은 느는데 딜이 증가하진 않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저 딜도 증가합니다. 딜이 아마 증가를 해요. 왜냐하면 제가 저거 갖다가 고플을 이제 정의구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저분이 저거를 모르고서 슬로우
예. 아, 예. 딜이 2배 증가.
네, 많이 늘어나더라고요. 자, 근데 탱크버스터가 분명히 여기 들어왔거든요? 본진 안으로? 이 친구들 뭐 하나요, 이 친구들?
헤비 하이한테 66.7이나 들어가네.
네, 딜이 많이 들어갑니다.
딜이.
그래서 많이 아프고, 자, 탱크버스터 한 번에 들어가서 지금 부활팀 노려주겠다 생각인데, 자, 보시면은 플래시기츠 바로 파주 빨았고요. 일부러 기다리고 있네요, 탱크버스터는.
아, 이거 잠깐 알탭 하느라고 이거 완전 그냥 병신이 돼버렸어요.
아, 지금 안 보이시죠? 지금 상황은 뭐냐면 지금 서로 본진 바꾸기 들어가는데, 아, 풀면 안 돼요. 아, 풀면 안 됩니다. 중아이템 풀면 안 돼요. 풀면 무조건 죽거든요. 그냥 일단은 지금 현재 오키포트 설마 가나요? 어?
어?
이거 잘못하다가 설마 본진 바꾸기인데.
예, 풀렸네요. 아, 드디어.
네, 지금 오키포트가 먼저 녹을 가능성이, 아, 근데 지금 생각보다 지금 임페리얼 가드 본진에도 딜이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서로
자, 바실 뽑았는데 돈탄 한번 쏘나요?
돈탄 나오나요 설마?
돈탄?
돈탄 지금 각도 나왔거든요?
돈탄 각!
나와요. 각도 나와요!
돈탄! 와! <laughs>
미쳤어요 이건 진짜로. 아니, 야, 이거는, 아, 이거는 방금 돈탄 때문에,
전혀 예상을 못했기 때문에.
야, 이거 이러다 본진 깨지면 끝나거든요 게임. 저 오그린 어딨나요 오그린? 아, 근데 바실리스크가 있어가지고 딜이 또 장난 아닙니다.
야, 예, 돈탄이 진짜 제대로 들어가면서 핵급 지금 들어갔죠. 핵급으로 들어가가지고.
그렇죠, 미쳤습니다 지금. 와, 근데 약간 일단 임페리얼 본진이 나갈 것 같긴 한데 설마 어쌔신 업그레이드 돼 있나요 지금? 아, 투 업그레이드 안 돼 있었어요. 근데 죽진 않았고요.
자, 지금 체력이 300밖에 안 남았어요.
자, 400까지 현재 업그레이드 하고 있고, 오키포트 날려주고 있고. 자, 오그린 빨리 와야죠. 오그린 뭐하고 있나요?
오, 지금 본질이 인간 본질이 아슬아슬하거든요. 지금 400 조금 안 남았는데
아, 근데 지금 오그린 놀고 있는 게 아쉽네요. 지금 오그린 빨리 나와서 그냥 갔어야 되는데,
어쌔신이 지금 이거 터지나요?
아, 이거는 못 지켜요, 못 지켜요, 못 지켜요.
네,
아, 터졌고. 하지만 여기도 지금 오키포트가, 자, 이거는 근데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지금 오크가 지금 다 보이죠? 그래서 프레시가 두 군데째 나오고 있지만 지금 가지고 있는 병력의 질이 사실은 어쌔신에다가 프리스트, 오그린까지 풀충원에다가 이 본진만 날아가면 지금 더 이상 임페리얼 가드도 불리할 게 없거든요.
그렇죠. 근데 지금 설마 지금 임가가 지금 약간 좀 문제가 있는 게 일꾼이 없어요.
어?
진짜 없나요?
지금 일꾼이 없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디텍이 지금 가능한 게 command 분대밖에 없거든요?
이러면은 게임이 이상하게 비벼집니다. 또 비빔면이거든요.
예.
약간. 일단은 다행인 거는 지금 벌고 있는 자원이 상당하기 때문에 일단 이 가지고 있는 전력 자원과 이 자원을 이용해서 계속 계속 싸워줘도 될 것 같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생산공,
자, 오키포트는 일단 터지게 됐고 이제 파주는 더 이상 못 먹게 되는데,
네, 거기다 이제 3바실이에요. 아, 이러면 이제 상대편 보병도 아무것도 못합니다.
예. 아, 근데 지금 일단은 엘리전 양상으로 가긴 되는데, 오, 지금 탱크버스터로 <laughs> 어쌔신 근접을 잡았어요.
아, 이거는 임페리얼 가드가 생각보다 잡았나요 지금? 아, 엄폐이 없네요.
예.
지금 어쌔신이 살아있어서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자, 이러면서 일단은 임페리얼 가드 입장에서는 이 탱크버스터만 썰어줘도 지금 더 이상 막을 게 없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예. 아, 지금 자원적으로 너무 부유한 임페리얼 가드이기 때문에,
그래도 오크는 현재 가지고 있는 게 플래시 게이지 두 군데 정도가
예.
전부인데, 자, 가드맨 썰로 상관없습니다 사실. 네, 그냥 상관없고, 중요한 건 이제
중앙 못 뽑나요? 근데? 어?
지금 가지고 있는 자원 갖다가 일단 헤라운드나 빨리 그냥 뽑아서 스팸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네. 그죠? 뭐든 뽑는 게 좋아 보입니다, 지금은.
네. 아, 근데 약간 이제 사실 아쉬운 건 일꾼이 하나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일단은 네.
예. 그리고 지금 priest 아마 fanaticism을 사용을 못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3tier가 아니라서.
맞네요. 맞네요. 3티가 또 날아갔기 때문에. 아, 일꾼이, 아, 지금 바실리스크 3대 가는 거 보세요. 미쳤습니다 지금.
근데 탱바도 안 보이거든요, 지금.
자,
그러니까 임재를 피해서 만약에 고플이 지금 일꾼이 없는 거 알았으면 그냥 barrack 타고 공장만 부숴주면 되는데.
아! 지금 보이셔나는 방 봤나요 혹시? 바실리스크가 플레이 기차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요. 아, 키메라 등장했고요.
예.
이거 거의 다 이거 느낌이, 네, 그쵸.
아, 예. G 방금 또 저기 슬러가 깃발 먹고 있었는데.
옆에 지나가다가 괜히
예. 아, 지금 탱바가 더 이상 나오지 못해가지고.
거기다 바실리스크 같은 지역 포격이 되기 때문에 사실 지역 포격 갖다가 탱크버스터 있는 데다 쏴주면 되거든요. 수류탄!
아, 파주를 못 먹고 서로 지금 무조건 못 쓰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되면은 인가가 더 좋죠.
아, 이러면서 GG 나오면서 진짜로 고플님 잡아냈네요.
GG 나왔네요. 네, 서로 본진 바꾸기를 했습니다만 역시 기가 키왕짱인 또 임가가, 예, 저게 진짜 좋다니까요.
야, 네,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좋네요.
저 바실리스크가.
이거는 돈탄 그 장면은, 네, 일단